안녕하세요. 김수연입니다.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이것저것 좀 많이 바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보 전달하는 것이 좀 부족했습니다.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립니다. 요즘에는 학생들하고 온라인 동영상을 많이 찍고 있어요. 무엇보다 요즘 언컨택트 시대니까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제 대면 오디션을 하지 않고 배우들을 동영상으로 먼저 만나고 최종 오디션이나 중간 단계 오디션만 대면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공중파 TV들도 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큰 방송사들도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혼자서 동영상을 만들기가 많이 어려우실 텐데요. 저도 오늘 제 연기 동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만들어 봤는데 그래서 이렇게 모자도 지금 제가 쓰고 있거든요. 네, 저는 오늘 이렇게 형사 역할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laughs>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지금처럼 이렇게 실제 사물들하고 배우가 굉장히 잘 어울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영화는 실사라고 하잖아요. 애니메이션하고 다르게 이제 실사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실제 배경, 실제 물건, 실제 소품, 실제 의상, 실제 메이크업, 그리고 실제 배우가 촬영할 장소 이런, 그리고 이미 구조적으로 되어 있는 구조물들 사이에 배우가 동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배우가 자기 본연의 모습 그대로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공간 안에 배우가 잘 스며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단 하나의 이질감도 없이요. 정말 어떤 이질감도 없이 완전히 그 장소에 스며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배우의 오디션 스틸컷은 자연 배경에서 찍은 것이라던가 공간 안에서 찍은 것들이 있으면 굉장히 좋겠죠. 네, 만약에 출연 동영상 같은 것이 없다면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스틸컷을 좀 많이 찍어주려고 해요. 야외에서도 찍어주고, 그다음에 순간순간 공간 안에서 배우들이 되게 아름다워 보이는 또는 공간 안에서 굉장히 잘 어우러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포착하게 되면 이렇게 순간순간 잘 찍어서 그걸 스틸컷으로 내기도 하고요. 연기 동영상은 정말 그 배우한테 어울리는 것들로 찍어주고요. 당연한 거죠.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지지 마시고 힘내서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요. 스스로 마음도 잘 돌보면서 느려도 되니까 천천히 천천히 걸어가는 하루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